정부가 농식품 신산업 육성을 위한 규제 개선을 추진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현재 시설 원예 중심으로 추진 중인 스마트팜을 노지 축산 분야로 확대하고 외국인 근로자 숙소도 농촌 주택개량 사업 대상에 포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9일 정부의 2021년 규제혁신 추진 방향에 따라 농업 분야 개선 과제 6건에 대한 정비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농촌 경제 반등을 뒷받침하고 농업 농촌과 밀접한 분야를 중심으로 불합리한 규제를 개선하겠다는 겁니다. 우선 농식품부는 기존 시설 원예, 즉 온실 중심 스마트 농업을 노지와 축산 분야까지 확대할 방침입니다. 이를 위해 올해 중 노지 스마트팜, 스마트 축산단지 등을 착공할 예정입니다. 동시에 현재 준공 중인 스마트팜 혁신밸리 4개소와 관련한 지자체와의 조정도 적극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규모 단지가 들어갔는데 그전에는 시설원예 온실 중심이었는데 노지 축산까지 확대한다는 거고요. 대규모 단지다 보니까 큰 땅을 지자체한테 빌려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 기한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런 규제를 유리온실 쪽에 개선을 할 거고.
농식품부는 농촌주택 개량 사업 시행 지침을 개정해 지원 대상자를 본인 소유 노후주택 개량 희망자 등에서 근로자에게 숙소를 제공하려는 농가까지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최근 불거진 외국인 근로자 숙소 문제 해결을 위해 농촌주택 개량 사업을 확대한 겁니다. 농식품부는 이 사업을 통해 노후 불량주택을 개량하거나 빈집을 철거하고 새 집을 지을 때 사용하는 자금을 융자 지원하고 있습니다. 연간 7,000곳가량 지원되는 농촌주택 개량 사업의 혜택을 내외국인 근로자 고용 농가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 농식품부는 사회적 농장 확대를 추진할 방침입니다. 사회적 농장은 농업 활동을 통해 취약계층에게 돌봄, 교육, 고용 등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농식품부는 사회적 농장을 지난해 전국적으로 30개소 설치한 데 이어 올해는 30개소 더 늘려 총 60개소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지역 특산주 주 원료 조달 범위 확대, 국가식품 클러스터 입주 조건 완화, 공사전 간척지 임시사용 용도 확대 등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한편 농식품부는 해당 과제 외에도 연구개발, 드론 자율주행차 등에 대해서도 농산업 전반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실증과제 발굴 및 사업화 지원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